오늘도 우리에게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빠르게 일을 행하고자 하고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야 하고 늘 우리를 그렇게 종용하며 몰아가는 세상의 흐름 속에서도 멈춰설 수 있는 용기와 돌아볼 수 있는 마음과 그리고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하여 걸어가고 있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머무름의 거룩한 영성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만의 속도에 맞춰 나의 마음과 나의 상태를 바로 인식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거룩한 여정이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는 가장 평안한 안식처이며 그 말씀 안에서 우리는 적어도 멈춰서서 우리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 도우시는 성령이시여, 오늘도 허락된 말씀 안에서 우리의 존재를 그렇게 세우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오 절에서 육십육 절입니다. 신앙 공동체에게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어제 시인은 권면했죠. 시인은 오늘 본문 속에서 과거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보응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십칠 절을 보시면 내가 주께 아랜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시인은 불안한 상황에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기억합니다. 과거에 신실하셨던 하나님, 자신을 도와주신 하나님입니다. 과거의 하나님과의 흔적이 결국 현재 자리에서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갖도록 만듭니다. 시인은 현재의 상황을 놓고 기도하기에 앞서 과거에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신 것에 의지하며 과거의 구원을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의 현재적 구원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의 흔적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떠올려 보십시오. 기억해 보십시오. 아니, 어쩌면 그 기억이 지금 내가 서 있는 감당하기 버거운 삶의 자리를 지탱하게 하는 신앙의 디딤돌이 됩니다. 그 흔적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부여잡고 기대하며 어쩌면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의 절망과 낙담, 낙심, 무너짐, 고통, 괴로움, 슬픔의 자리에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늘 이렇게 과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는 것은 현재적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데 거룩한 디딤돌이 되게 하고 그것으로 인해 우리는 힘을 얻고 능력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현재 주어진 고난, 상황으로, 환경으로 인해 어려우신 분들이 계십니까? 기억해내십시오. 기억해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흔적들을 우리의 인생 속에서 만지시고 이끄시고 나타내셨던 그분을, 그리고 그 하나님을 오늘 여기에서 다시 확신하며 기도하십시오. 그곳에 새로운 소망의 길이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오십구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육십 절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육십일 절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리고 육십삼 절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시인은 하나님이 소리를 들으시는 분으로 고백합니다. 자신의 소리만 듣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둘러싼 모든 환경과 상황, 그 모든 것을 보시고 들으시고 이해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대적들이 비방하고 하루 종일 모해하려는 말들을 다 들으시며 마음속에 가득 찬 음모까지도 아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어떤 자리에서도 비난과 조롱과 멸시 가운데서도 인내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 살아낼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소리, 그리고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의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그분이 계시기 때문이죠. 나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나를 무너뜨리려는 악한 권세들의 생각과 행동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하고 우리는 견뎌내며 그 어둠의 시간들을 또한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함께 걸어갑시다. 하나님 백성의 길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길을 다 아시, 아시는, 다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위축되지 말고 당당하게 오늘도 그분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도록 내 인생의 주권을 그분께 의탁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오늘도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존재, 늘 내 존재는 요동칩니다. 변하고 때로는 미혹되고 유혹을 받아 흔들리고 휘청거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기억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과거 나의 인생 속에서 행하셨던 은총과 자비의 손길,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말입니다. 도우시는 성령 안에서 과거의 사건이 지금 현재 여기에서도 생생하게 들리고 보여지고 깨달아지는 복된 자리를 내 안에 허락하사 지금 우리가 뚫고 가야 하는, 지금 우리가 풀어가야 하는 삶의 많은 고난과 절망과 문제, 환경 상황 속에서도 과거의 구원이 현재적 구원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현장이 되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중심을 바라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살길 원합니다. 나와 이 세상의 모든 소리, 현장, 상황을 바라보시며 이해하시고 연결되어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세상에 의해 위축되거나 주눅들지 않고 신실하게 주어진 삶 속에 아버지께 응답하며 걸어가길 원하오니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